아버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보여요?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구나.
예전엔 손주랑도 잘 뛰어다니셨잖아요.
이젠 걸어가는 것도 숨이 차서 도저히 예전 같지가 않다.
여러분, 혹시 이런 대화가 낯설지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원래 기운이 떨어지고 몸이 무거워지고 활력이 사라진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정말 나이 때문일까요? 많은 경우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노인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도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 이 말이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수많은 어르신들이 작은 습관 하나로 삶의 질을 바꿨습니다. 그 시작은 거창한 약이나 비싼 보충제가 아니라 하루 한 잔의 습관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아침마다 찬물을 드시던 습관을 따뜻한 보리차로 바꿨습니다. 또 어떤 분은 커피 대신 두유 한 잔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단 이 주 만에 기력이 회복되고 얼굴에 혈색이 돌고 잠을 더 깊이 잘 수 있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활력을 잃는 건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수분 부족, 단백질 부족, 혈액순환 저하, 근육 감소 같은 여러 요인이 겹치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을 매일 조금씩 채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노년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립니다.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어르신들의 사례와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지금이 바로 변화를 시작할 순간입니다. 활력을 되찾는 것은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 한 잔의 습관이 여러분의 내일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를 빠짐없이 받아보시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기운이 없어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활력이 떨어지는 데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숨은 원인들이 있습니다. 그 원인만 바로잡아도 몸은 다시 힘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수분 부족입니다. 노인분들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몸은 이미 물이 부족한데 스스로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그 결과 심장은 더 많은 힘을 써야 하고 온몸에 피로가 몰려옵니다. 작은 일에도 숨이 차고 힘이 빠지는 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물 부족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영양 불균형입니다. 특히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점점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면 걷기조차 힘들어지고 계단 한 층도 오르기 어렵게 됩니다. 근육이 없으면 몸을 지탱하지 못해 쉽게 넘어지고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면역력과 활력에도 꼭 필요합니다. 세 번째 원인은 혈액순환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가 원활하게 흐르지 못합니다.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산소와 영양분이 온몸에 고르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머리는 자주 어지럽고 손발은 차갑게 됩니다. 기운이 없고 쉽게 피곤한 이유도 여기서 비롯됩니다. 네 번째 원인은 근육 감소입니다. 노인은 매년 평균 일 퍼센트 이상의 근육을 잃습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에는 근육 손실이 급격히 빨라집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혈당 조절도 어려워지고 면역력까지 떨어집니다. 작은 감기에도 오래 고생하는 이유가 바로 근육 부족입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노년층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나이가 원인이 아니라 생활습관이 원인입니다. 즉, 습관을 바꾸면 다시 기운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몸은 정직합니다. 매일 채워주는 만큼 달라집니다. 물을 마셔주면 혈액이 맑아지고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이 붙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혈액순환이 살아나고 하루 한 잔의 올바른 음료가 활력을 만들어줍니다. 이제부터 저는 실제로 활력을 되찾은 어르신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오랫동안 피로와 무기력으로 고생했지만 생활 속 작은 변화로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여러분도 분명히 똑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칠십이 세 어르신이 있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 매일 피곤하고 무기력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었고 손주와 잠깐 놀아주는 것조차 벅찼습니다. 이제 나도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구나. 그분은 그렇게 체념하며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진짜 원인은 나이가 아니라 생활습관이었습니다. 아침을 대충 넘기고 물도 거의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갈증을 잘 못 느끼니 하루 종일 물 한두 잔으로 버티셨던 겁니다. 몸속은 늘 탈수 상태였고 피로는 쌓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드린 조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음료 한 잔을 꼭 챙기세요. 찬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두유 혹은 꿀물이라도 좋습니다. 그저 몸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호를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믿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하지만 어르신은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찬물을 치우고 매일 아침 따뜻한 보리차를 한 잔 마셨습니다. 그리고 단 이 주 만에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마다 무겁던 몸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걷는 것이 힘들지 않았고 얼굴에 혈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식욕이 살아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밥 한 숟가락 드는 것도 버거웠는데 이제는 밥맛이 돌아왔습니다. 한 달 뒤에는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봤습니다. 어르신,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요즘 어디 운동이라도 하세요? 그분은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아니요. 그냥 아침마다 보리차 한 잔 마신 것뿐이에요. 작은 변화였지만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체력이 회복되니 기분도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무슨 일이든 귀찮고 힘들었는데 이제는 집안일도 스스로 챙기고 산책도 나가게 되었습니다. 몸이 변하니 마음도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례가 특별한 비밀을 담고 있는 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습관 하나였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음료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한 것. 그것만으로도 십 년 넘게 고생하던 피로와 무기력이 사라졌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같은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찬물 한 잔으로 끝내셨나요? 아니면 그냥 건너뛰셨나요? 내일 아침은 꼭 따뜻한 음료 한 잔으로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습관이 새로운 하루를 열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침에 어떤 음료를 마셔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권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누구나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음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보리차입니다. 보리차는 우리에게 너무도 익숙한 음료입니다. 카페인이 없어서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보리차는 밤새 굳어있던 위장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 전체에 따뜻한 기운을 돌게 합니다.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노인분들에게 수분 보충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값이 싸고 누구나 쉽게 끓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유입니다. 두유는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족해지기 쉬운 근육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내는 역할뿐 아니라 면역력 유지와 혈당 조절에도 중요합니다. 두유는 우유보다 소화가 잘 되는 분들도 많고 유당불내증이 있는 노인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아침에 따뜻하게 데운 두유 한 잔은 하루의 에너지를 채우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꿀물입니다. 꿀은 천연 에너지원입니다. 밤새 비어있던 위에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속이 쓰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따뜻한 꿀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면 좋습니다. 단, 당뇨가 있는 분들은 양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음료는 모두 간단하지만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보리차는 수분과 혈액순환, 두유는 단백질과 근육, 꿀물은 에너지와 면역력, 각각의 장점을 살려 상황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거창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보충제를 찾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꾸준히 할 수 있는 작은 습관입니다. 아침마다 따뜻한 음료 한 잔을 챙기는 습관. 이 단순한 행동이 하루 전체의 활력을 바꾸고 노년의 삶을 다시 밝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은 꼭 이 세 가지 중 하나로 시작해보시길 권합니다. 보리차든 두유든 꿀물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그 작은 변화를 분명히 알아챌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만 지나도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침에 따뜻한 음료 한 잔을 챙기는 습관만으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몇 가지 생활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훨씬 강력해집니다. 돈이 들지도 않고 특별한 준비가 필요하지도 않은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뻣뻣하다고 느끼실 때 오 분만 움직여보세요. 목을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부드럽게 풀고 손발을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이 작은 동작만으로도 혈액이 순환하고 근육이 깨어납니다. 특히 노인분들은 근육이 쉽게 굳어있기 때문에 아침 스트레칭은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바꿔줍니다. 두 번째는 아침 햇볕을 쬐기입니다. 햇볕은 우리 몸에 비타민 D를 합성하게 도와줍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 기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 햇볕을 십 분 정도만 받아도 기분이 밝아지고 활력이 솟습니다. 특히 햇볕은 우리 뇌에 지금은 아침이다라는 신호를 보내 하루의 리듬을 되찾게 합니다. 이 습관은 불면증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저녁 가벼운 산책입니다. 노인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낙상입니다. 하지만 걷지 않으면 근육과 균형 감각은 더 빨리 약해집니다. 저녁 식사 후 집 근처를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걸어보세요. 심장이 튼튼해지고 소화가 원활해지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산책은 운동이 부족한 노인들에게 가장 안전하고 쉬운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아침 음료 한 잔에 스트레칭, 햇볕 쬐기, 저녁 산책을 더한다면 활력은 배가 됩니다. 몸이 달라지고 기분이 바뀌고 삶이 훨씬 건강해집니다. 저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세 가지 습관을 통해 활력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누워 계시던 분이 이제는 아침부터 집안을 정리하고 손주와 공원에 나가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몸의 활력이 되살아나면 마음까지 젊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돈 한 푼 들지 않는 습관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음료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아침 햇볕, 그리고 저녁 산책. 이 단순한 네 가지가 모여 인생의 후반기를 활기차게 바꿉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노년의 활력을 되찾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운이 떨어지는 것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은 작은 생활 습관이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첫째, 활력을 잃게 만드는 원인은 수분 부족, 영양 불균형, 혈액순환 저하, 근육 감소였습니다. 이 네 가지가 노인의 기억을 빼앗고 삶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둘째, 실제 어르신 사례를 통해 작은 습관 하나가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드는지 확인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음료 한 잔으로 시작한 생활은 단 이 주 만에 몸을 가볍게 하고 한 달 만에 표정과 삶을 바꾸었습니다. 셋째, 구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음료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보리차는 수분 보충과 혈액순환, 두유는 단백질 보충과 근육 유지, 꿀물은 빠른 에너지 공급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는 값싸고 구하기 쉽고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넷째, 여기에 생활 습관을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스트레칭, 아침 햇볕 쬐기, 저녁 가벼운 산책. 이 단순한 습관들이 몸을 깨우고 기분을 밝히며 숙면을 돕습니다. 결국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따뜻한 음료 한 잔, 짧은 스트레칭, 햇볕과 산책 같은 작은 행동이 쌓여 삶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하나라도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내일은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활력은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주는 만큼 회복하고 돌보는 만큼 살아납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활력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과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적인 상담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